나밖에 없어 지금 이 사람.
자, 다 들어.
어, 들어와 들어와 들어가 이제 너 들어가.
아니 아니 사진 찍어야지 사진 찍어야지.
자, 들어 사진 찍어야
자동으로 자동으로 찍혀.
아, 사진 찍어야지. 우리 목사님 뭐라고 뭐라고 피종진 목사님 멘트 좀 1분 멘트 한번 해주시죠.
어, 자 얼른 들어와 이제 들어와. 자 위대한 약속교회 어, 우리 송년 대성회를 오늘 우리 존경하는 우리 대표 고문 피종진 목사님 모시고 어, 참 귀한 은혜를 받았습니다. 구원의 완성, 믿음을 잉태하라, 소망을 잉태하라, 축복을 잉태하라, 화이팅! 네, 한국 복음화 화이팅! 지선협 화이팅! 솔로몬 지도자 화이팅! 한국교회 일어나라 할렐루야. 이제 한 말씀 해주시죠. 앉아, 앉아, 앉아.
예, 우리가 이제 2024년도 슬픔도 기쁨도 이제 다 사라지고 희망의 새해가 우리 앞에 다가오고 있습니다.
자, 한 말씀 해주시죠. 아멘.
성탄의 선물과 함께 반드시 좋은 것이 잉태되고 그대로 출산이 되어서 가장 행복한 우리 모두가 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메리 크리스마스.
하나님께 영광 돌립니다.
아멘.
Happy New Year! Happy New Year!
화이팅! 감사합니다.
아,
아 왜? 아 왜 찍어?
아.